최부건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포스팅을 했습니다. 김천시장님과 빨리 해결을 하고 싶어서요. 김천 시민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김천시장님은 자두팔로 가셨다 하더라고요. 예, 자두팔로요. 뭐 어찌되든 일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분이 그런 분은 있습니다. 그 훌륭한 분이죠. 훌륭하다고 모든 면에 훌륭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구미경찰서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단톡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한 명의 시대의 비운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참 불쌍한 사람이죠. 그분은 저에게 춥나 이런 얘기를 잘합니다. 저는 그분이 그 뜻을 하는 이유를 압니다. 그 말을 하는 뜻을 알아요. 그런데 저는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더워요, 가슴이. 그 단톡방은 숫자는 250여 명이 넘습니다. 하지만 실제 단톡방의 인원은 2명, 3명입니다. 거기에 늘 상주하는 김택호 전직 시의원이죠. 국회의원 아닙니다. 근데 그자는 거기서 무협지 소설처럼 꾸며내고 혼자만의 한풀이를 합니다. 이해합니다. 이해하기에 이자의 갖은 날조된 이야기, 그런 거. 뭐 꿈을 왜 못 꾸겠습니까? 그죠? 소설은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이해는 합니다. 근데 지켜보다 보면 쳐 죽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누구나. 또 가다 보면은 이거 꿈에서 깨게 해야 되잖아요. 저는 절을 다닙니다. 이자는 빙의가 됐어요. 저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기록에 남고 뭐 앞에 누가 있고 내가 지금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세상에 그 이치가 바뀌는 건 없기 때문에 저는 제가 욕을 하면 욕을 한 대가는 책임지고, 제가 과거 불법 오락실을 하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옵니다. 검사님한테도 얘기를 했죠. 아니, 내가 불법을 해야 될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그것도 나라에서 허가내준 그 장사 아닙니까? 그것도 좀 이상하죠. 하지만 저는 뭐 변명 같은 거 안 합니다. 아니, 불법을 하는데 뭐 처벌받거나 교도소를 갈 생각을 안 하고 불법을 한다면 그 양심 없는 놈 아닙니까?
양심은 갖고 있으니까, 피치 못할 상황이 있으니까 내가 저 사람하고 싸움박질이 일어났습니다. 안 싸우죠, 여러분. 지성인이고 성인이면 싸웁니까? 안 싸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의 이성을 잃었을 때 싸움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사실 어른들은 공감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은 그때의 싸움은 그냥 싸움이에요. 다툼에. 그때는 내가 저 사람 코를 때려야지, 내가 이렇게 하면 이기겠다. 격투기 운동선수 룰처럼 그렇지만요. 누구나 경험해보는 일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걸 죽이고 싶을 정도로 이성이 끊어질 때 그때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때는요, 눈앞에 뭐가 안 보이는데 코를 때려야지, 눈을 때려야지, 그런 생각이 일어나지 않아요. 싸웠는 자체도 모를 정도의 싸움이 간혹 일어납니다. 살다 보면. 저도 그래요. 그런데 제가 지금 고소를 단 한 건도 안 했어요. 고소할 게 없어서 안 했으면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만은 28건 2년간의 날조된 고소가 드러나고 무혐의가 드러나고 그러면 맞고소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법을 잘 알지 않습니까? 일체 제가 간디도 아니지만, 예? 뭐 평화주의자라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개념하고 다릅니다. 일단 우선 김택호라는 인물에 대해서 논해 보겠습니다. 이 사안은 지방자치가 시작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사안이 종합적으로 됐는 이 범죄 커넥션의 발각이며, 저는 이거 대한민국에서 지역신문으로서 큰 쾌거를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자랑스럽습니다. 지나고 이거 뭐 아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양 거대 정당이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아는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국민의힘이 몰랐겠어요? 더불어힘이 몰랐겠어요? 더불어민주당이. 그러면 경찰이 몰랐겠습니까? 검찰이 몰랐겠습니까? 이사책당 뇌물수수 사건은 그러면요, 전부 다 이렇게 조합이 돼 갖고 싹 없앨 수 있습니까? 100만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쾌거죠. 그리고 대한민국 경찰이 길 가다가 간판에 대가리 쳐맞아갖고 갑자기 범죄자가 되지 않는 이상 그런 사람도 몇 명 있습니다. 경찰 범죄도 많아요. 청년감찰 거기 들어보면 경찰 직위 해제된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경찰은 경찰을 찾아내죠. 아, 우리 중에 좀비가 있다. 좀비를 사람으로 보는 사람 없습니다. 영화 부산행 봤죠?
아니라고요. 여러분 코로나 시국, 코로나 시국 하는데 코로나 걸리면 어떻습니까? 격리시켜보잖아요. 걸린 자체가 죄인이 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 알 겁니다. 그렇지만 좀비는 이성을 잃고 그냥 사람이 아닌 영혼이 빠져나간 그 자리에 그냥 텅 빈 당시 서슴없이 정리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김택호 의원에 대한 부분은 김택호 전 의원이 영혼이 빠져나간 그런 어떤 빙의된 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뒤에서 욕하고 앞에서 구밀볶음이라 그러죠. 저 그런 짓 잘 안 합니다. 작전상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표나죠. 아예 안 봅니다. 그러면 동생이라고 얘기하는 동생한테 눈치 보는 형은 없습니다. 근데 후배 눈치를 보는 선배는 있죠. 저는 제가 동생이라 그러면 덩치가 큰 동생한테도 그냥 제가 형처럼 대해요. 후배는 버거울 때도 있습니다. 웬만하면 안 나가죠. 자, 이쯤 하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인사청탁 뇌물 수수 사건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재수사 들어가야 되겠죠? 사실입니다. 그러면 구미경찰서 담당이에요. 구미경찰서에게 묻겠습니다. 이거 진짜 무혐의 맞습니까? 라고 건방지게 묻겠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제 사안이 뭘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시죠. 아직 남았죠. 짧게 하죠. 팀장님, 사이버 팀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친구의 지인인 우리 팀장님. 가만히 보니까 내 약이 오르더라고요. 이거는 그거하고 딴 건인 것 같은데, 저 이제껏 20몇 건 조사받았죠. 예. 사건 다 기소 올렸죠. 근데 대가리 총 맞았습니까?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이거 내 친구를 너무 의식했어요. 그 친구 참, 아이고. 아니, 제가 언론사 대표지 않습니까? 사실 막말로 해갖고 팀장님하고 얘기 안 섞고 서장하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뭐 제가 세상에 높고 낮음은 없지만 뭐 팀장님하고 저하고 얘기할 게 크게 없어요. 내 친구이기 때문에 팀장님한테 고개 숙이면 그 윗선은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사람이 예의 아닙니까? 내가 지금 구미시장 만나러 가다가 두 번 카트 재서수를 했습니다. 구미시장 지금 현 시장은 지가 잘 나가 적하는 줄 알 수도 있어요. 착각 속에 빠져 빠져 그거 있잖아요. 그 노래 박진님이가 네모난 거. 아니, 내가 존경하는 분이 직급이 어쨌든 간에 그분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그것을 스톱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분이 시장보다 직급은 낮아서 거기를 지키고 있지만 인격은 한참 위에요. 참, 저 양반은 저 진짜 사람은 기가 막히게 쓴대죠. 야, 근데요, 팀장님 내 친구 아니면 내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전번에 그 청장님 있죠? 저 어떡합니까? 언론이 사람 가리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근데 내가 궁금한 거 하나 물을게요. 이거 내 똘똘 말았는 거잖아. 에? 처음에 첫 번째 기소를 붙을 때 나 장난인 줄 알았거든. 이거 틀리면 그냥 제 발로 가서 경찰서 앞마당에 일단 박습니다. 막대기. 거기에 딱 꽂습니다. 내 목에 두른 개목줄. 거기서 짖습니다. 내가 개가 되겠단 말이야. 이게 틀리면 내가 그러겠단 말입니다. 이게 맞다면 우리 집에 와서 맞고 개목줄 한번 걸어볼랍니까? 내기 할까요? 구미일번지 걸고 내 인생 걸고, 당신이 틀리면 우리 집에 개 한 마리 키우고, 내가 틀리면 내가 그 집 개 되고. 자신 있나? 사나이 아이가 아직 이 대마에는 있는데 구미일번지 최부건입니다. 사인해 줄까? 요? 그 내 친구 또 와갖고 내 포도 들고 또 어머니한테 또 간다고 또 찾아갔어요. 아, 친구야. 말이 필요 있습니까? 친구하고 같이 아는데, 친구인데. 근데 말입니다. 가만히 보니 나도 언론사 대표, 우리 회사도 그렇고 이런 걸 다 떠나갖고 세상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때 왜 경찰은 사건 뺐죠? 아, 그거 내가 빼락해서. 그래, 친구야, 이리 배려했다. 근데 내가 빼락해갖고 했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하지 마라 하면 안 해야 되잖아. 왜 했니? 그 경찰 잡아가야지. 이거 뭐 잘못됐죠, 여러분. 그리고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에 대해서는 왜 안 하니? 에? 그거 지금 30몇 명 교도소 가야 되잖아. 내가 멈추라 할 때 멈추지 않으면 피똥 산다고 똑 하잖아. 내가 통화했다니까? 그거 안 잡아가지. 그러고 내가 가잖아. 그 내 동생, 내 사랑하는 동생은 많이 잡아갔지. 아니, 씨, 뭐 이거 하나 밥동안 하나 딱 들어가고 내 앞에서 가오 딱 잡디. 뭐라고? 감찰, 민간 감찰. 근데 뭐 가던데 전화 딱 돌고 확인하고 전화 시켜주잖아. 나머지 몇 명 왜 뺐냐고. 어?
그냥 지금 가야지. 자, 너가 지금 내가 언급한 아들 전부 다 얘기 걸고 하자. 내가 뭘로 보이노? 내 친구 빼고 얘기한다. 내가 뭘로 보이니? 아, 진짜. 여러분들 구경 한번 해보시렵니까? 제가 제 목줄을 걸고 저 사람 집에 찾아가서 땅땅땅 맞고 멍멍멍 짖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집에 개들 묶기가 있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경찰 옷 입고. 구미일번지 최부건입니다. 아, 멈추라 할 때 멈추지. 아들 진짜 뭐 검수완박하고 이렇게 하는데 수사권 조정에 첫 사례로 남게 되면 역사에 남잖아요. 구미경찰서장님, 김천경찰서장님, 이 투정 부리는 김천지청장님, 내가 뭘로 보입니까? 정리하세요.